안녕하세요. 에이미스입니다. 고1 24년 6월 21번 내신 대비용 상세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답률이 42%였던 문제였고요. 밑줄 친 함축 의미를 찾아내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할게요. The soil of a farm field is forced to be the perfect environment for monoculture growth 라고 나와 있는 문장이죠. 주인공이 여기까지네요. Is 앞까지가 주인공이 되겠죠. 자, 보시면 soil은 토양이잖아요. 농지의 토양이 be forced to라는 친구는 뭐뭐가 하도록 강요받아졌다. 강요한 게 아니라 수동으로 강요받아졌다 라는 내용인데요. 어떻게 하도록 강요가 받아졌냐면 be the perfect environment, 완벽한 환경이 되도록 강요를 받아줬대요. 뭐를 위해서? For monoculture growth. 우리가 이 monoculture이라는 표현을 잘 모르더라도 mono라는 표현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 mono가 단어 앞에 붙으면 단일, 하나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monoculture이라고 하면은 단일 작물이란 뜻이 되겠고요. 단일 작물 재배를 위한 그런 완벽한 환경이어야 한다고 강요를 받은 거죠. 왜냐면 우리가 땅에다가 뭔가 식물을 심거나 아니면은 작물을 심어서 쌀을 하다못해 토마토라도 길러가지고 먹으려고 하면은 이 토양에 양분이 굉장히 많아야겠죠. 그냥 일반적인 척박한 땅에다가 심는다고 그게 비옥하게 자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단일 작물 재배를 위해서 완벽한 환경이어야 한다라는 이제 내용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뭔가 이게 지금 소재가 아, farm field에 대한 내용인가? 토양에 대한 그런 내용인가 보다. 완벽한 환경? 이게 도대체 뭘까? 라는 생각을 아마 하셨을 거예요. 이번 문장입니다. This is achieved by adding nutrients. 자, 이것은요. 앞에서 말하는 지금 이것이라는 거는 완벽한 환경을 얘기하는 거겠죠. 앞에 문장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 완벽한 환경은요. Achieved 되는 거죠. 이루어지게 됩니다. By adding인데요. 뭐 by 플러스 ing라는 뜻은 우리 많이 만나봤잖아요. 요거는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이 되죠. 더함으로써 뭐를요? nutrient, 영양분을 in the form 어떤 형태냐면 of fertilizer, 비료의 형태로 양분을 더함으로써 이것이 성취가 되어진대요. 이루어진대요. And 그리고 water, 물이라는 건데 이게 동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명사일 수도 있겠죠. By way of irrigation.
근데 어떤 방법이냐면 irrigation, 관개라고 하는 거는 물을 댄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잘 보면은 병렬이요. 어디서 연결이 되냐면 nutrients와 water 여기서 사실은 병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두 개가 전부 다 adding에 포함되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그래서 뭐를 포함시키냐면은 영양분이랑 여기는 water가 명사로 쓰여서 물을 포함시킴으로써가 되는 거죠. 그래서 the way by way of irrigation이라고 하면은 관개하는 관개의 방법으로 물을 댐으로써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어가 조금 어렵잖아요. 지금 fertilizer, irrigation 이런 단어는 반드시 좀 필수적으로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이제 보도록 할게요. During the last 50 years, 지난 50년 동안 engineers and crop scientists, 기술자들과 농작물 연구자들은 해서 여기까지가 주인공이 되겠죠. 이분들은요, have helped, 도움을 주어 왔습니다. 도움을 어떻게 주어 왔냐면 농부들이요, become, 되도록, 어떻게 되도록? Much more efficient, 좀 더 효율적일 수 있도록. 어떤 걸 하는데 at supplying, 공급을 하는데 있어서 란 뜻이죠. Exactly the right amount of both. 자, 정확한 right amount, 적정량이죠. 이게 of both. 둘 다에 있어서, 양쪽 모두에 있어서 적정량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효율적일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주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어법적인 것으로 좀 보면요. 먼저는 help라는 친구가 준사역 동사죠. 그렇기 때문에 5형식으로 쓰였을 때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도 되지만 누구도 가능하죠? 여기는 to부정사도 가능하죠. 단 ing는 지금 안 되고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지금 능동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수동이 오는 것도 여기 pp도 안 됩니다. 그 다음 훨씬 더라고 해서 여기 있는 더라는 비교급이 나왔는데요. 비교급을 꾸며줄 때는 우리가 앞에 있는 이 친구가, 오 뭐야 이거, <laughs> 앞에 있는 요 친구가요. Very가 안 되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Very가 안 되고 이제 얘를 꾸며줄 수 있는 친구들은 even, much, far, still, a lot, oh yeah 이런 친구들 있죠.
요런 친구들만이 지금 요 앞자리에서 비교급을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었습니다. 훨씬 더 효율적이 되도록요. Efficient, 요것도 스펠링 꼭 잘 암기해 주세요. 유의어나 반의어로 충분히 나올 수가 있겠죠? 효율적이지 않게 됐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At supplying, 공급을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양을 of both, 둘 다에 있어서. 그래서 양분 더하고 물을 대는 이 양쪽 모두의 정확한 적정량을 공급하는데 효율적일 수 있도록 많은 기술자들이 지난 시간 동안 노력을 많이 해왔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의 both가 의미하는 거를 또 찾아서 써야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연결 한 번만 해놔 봅시다. 이렇게가 되겠어요. 넘어갈게요. World usage of fertilizer. 자, 여기까지가 주인공인데요. 전 세계 사용량이죠. 뭐의 사용량이냐면 비료의 사용량은 has tripled. Triple이라는 표현이요. 동사로 쓰여서 3배가 되다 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두 배는 doubled 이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1969년 이후로 전 세계 비료 사용량이 3배가 됐대요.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거죠. And the global capacity, 전체, 이제 전 세계적인 능력, 뭐를 위한? For irrigation, 관개를 위한 이 전 세계적인 능력은요, has almost doubled, 거의 두 배가 됐습니다. 라고 해서 지금 세미콜론이 나와서 앞에 있는 문장을 부연 설명해 줄 거예요. We are feeding. 우리는요, 먹이를 준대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해설지를 보면 기름지게 하다라는 뜻으로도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먹이를 땅한테 먹이를 준다는 건 즉 기름지게 하는 거니까요. 우리는 기름지게 해요. 먹이를 줘요. 그리고 watering. 자, 여기서는 ing로 병렬을 연결되고 있네요. 물을 대고 있어요. Our fields. 어디에? 우리의 들판에. 근데 more than ever 이라고 하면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라는 표현이에요. 요렇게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영양을 주고 기름지게 하고 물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And 그러면 그래서 our crops, 우리의 농작물들은요, are loving it, 그것을 좋아한대요. 아, 당연하겠죠. 땅한테 이렇게 밥 많이 주고 물 많이 주고 하는데 얘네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들 문법책을 보다 보면은 진행형이 안 되는 동사로 like, love, 뭐 인지 동사들, 뭐 저기 소유 동사들 이런 게 많이 나와 있는데 실제로 love라는 이런 친구는 현실 회화에서는 많이 쓰는 친구라서 진행형으로 요거는 어법적으로 맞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맥도날드에서 광고했을 때 I love it, 맥도날드 이런 <laughs> 그런 광고 저기가 있었는데요. CM송 같은? 근데 거기서도 loving it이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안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5번 문장 보시면 unfortunately라고 해서 불행하게도라는 요런 친구로 문장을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이 다 표시 좀 부탁드려요. These luxurious conditions. 아, 여기서 한번 나와주죠. 이러한 호사스러운 컨디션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럭셔리가 그렇게 플러스의 느낌만으로 쓰이지는 않은 거를 unfortunately를 통해서 조금 어감상 느낄 수 있죠. 얘가 마이너스의 느낌인 걸 바로 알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땅한테 비료 주고 물 많이 대주고 하는 게 호사스럽긴 한데 이게 사치스러운 느낌인 거잖아요. 럭셔리가 지금은. 그래서 별로 안 좋다라는 느낌 끌어낼 수 있죠. Have also excited. excite가 흥미를 유발하다라는 뜻이어서 여기서 끌어들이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얘가 뭐를 끌어들여 왔냐면 어떤 관심을 끌어들여 왔어요. 뭐의 관심? Certain agricultural. 특정한 agricultural이라면 농업에서의 undesirables. desirable이라고 하면 이게 이제 뭔가를 욕망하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un이 붙었으니까 그렇게 바라지 않는 것들. 한마디로 달갑지 않은 것들에 특정한 것들을 끌어들였다는 거죠. 농업적으로 달갑지 않은 것들. 뭐가 떠올라요, 여러분들? 그렇죠. 잡초가 바로 떠오르겠죠. Because 뭐 때문이냐면 farm fields, 농지가요, are loaded with. 아, 요거 표현 같이 꼭 챙겨 놓을게요. 수일치한 것도 확인하시고요. load가 채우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are loaded with라고 하면 뭐뭐로 가득 차 있다. 필기 한번 해봅시다. 뭐로 가득 차 있냐면 nutrients, 영양분과 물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relative to라고 하면은 뭐뭐에 비해서란 뜻이거든요. 이런 표현 같이 알아둘게요. 뭐에 비해서란 뜻이냐면 뒤에 나오는 여기가 나오고 있죠. The natural land라고 하면은 요게 자연지대죠.
자연지대인데 어떤 자연지대냐면 that surrounds them, 그들을 둘러싼 자연지대라는 이제 내용인데요. 여기까지 잠깐 보면은 농지가요, 가득 차 있어요. 영양이랑 물들로. 근데 상대적으로 뭐에 비해서 natural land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조금 반대적인 의미로 나온 것 같죠. 약간 이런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여기서의 farm field는 약간 성형미 <laughs> 같은 성형한 그런 미를 얘기하는 것 같으면 natural land는 자연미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자연의 땅, 근데 that surrounds them, 여기서의 them 지칭하는 건 뭔지 한번 여러분 잠깐 생각해 보세요. Them 뭘까요? 여기서의 them은 네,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farm field가 됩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를 넣어서 해석을 해주셔야지 완벽하게 돼요. 자, 뒷문장 제가 해석해보기 전에 여기 있는 they도 해석상 누구를 지칭하는지 한번 잠깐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로 farm field죠. 여기를 넣어주셔야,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대명사는 정확하게 그게 지칭하는 게 무엇인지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하듯이 이게 지칭하는 게 올바로 서야지 여러분들이 이 문장이 서술형으로 나오거나 어법으로 나오거나 지칭으로 나왔을 때 맞출 수가 있으시겠죠. 자, 그럼 여기 문장을 한번 다시 선생님이랑 꼼꼼히 해석을 해볼 건데요. 보시면 because farm fields are loaded with nutrients 어쩌고, 농지에는 영양분과 물이 충분히 가득하기 때문에 뭐랑 비교했을 때냐면은, 참고로 여기에서 비교하다라는 친구는 compared with로, 아, compared to로 바꿔쓰기가 가능하겠죠. 자, 뭐랑 비교해서냐면 자연의 땅. 근데 어떤 자연의 땅이냐면 그 farm field를 둘러싸고 있는 자연의 땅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이 farm field는요 are desired, 이게 원해져요. 뭐로서 원해지냐면 아주 luxury한 real estate라고 하면은 진짜 고급 부동산이란 뜻이죠. 고급 부동산으로서 마치 이것처럼 여겨진대요. 뭐에 의해서? Every random weed, 어떠한 잡초라도, 온갖 잡초가 됩니다. 여기서는 어떤 온갖 잡초들 in the area, 그 지역에 있는 온갖 잡초들에 의해서 원해진다 라는 내용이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을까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서 이제 시험에 낸다고 하셨을 때 여기다가 한번 적어볼까요? 시험에 낸다고 하셨을 때 무관한 문장 섞기 너무 좋죠?
그리고 내용 일치, 불일치 이런 것도 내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법적인 거는 약간 몇 가지 보이기는 하죠. 보통 be forced to, by adding, 그 다음에 and 다음에 병렬이 명사로 된 거니까 nutrient, water 이런 표현들 여기는 문장으로 나오기 좋겠죠. Have helped, become, much more, at ing 그리고 both가 지칭하는 거 has tripled, 여기 since 나왔으니까 현재 완료 쓰는 거 계속 연결돼서 has doubled, 그다음에 병렬되는 거 feeding이랑 watering ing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unfortunately 이런 표현들, luxurious condition이라는 게 결국에는 마이너스라는 거죠. luxurious real estate랑 똑같은 표현이고 excited, attention of 이런 표현들, 그리고 are loaded with, relative to, 그다음에 them이랑 they가 지칭하는 거 이런 표현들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죠? 그러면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스스로 이 글의 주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분은 이 글의 요약문을 스스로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여러분들 요거 잘 만드셨을 거라 생각하고 바로 한번 주제 제목 만들어 볼게요. 아이, 근데 잠깐만요. 주제 제목 해볼 건데 지금 요게 살짝 불편하네요. 내려. 네. 같이 한번 만들어 봅시다. 주제 제목 한국말로 만드셨으면 어떤 거라고 만들으셨을까요? 농지, 토양, 헐, 뻑큐 죄송합니다. 농지 토양의 개선 노력이 불러온 부작용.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이 부작용은 즉 뭐였어요? 잡초에게도 자라기 좋은 이상적인 땅이 됨. 이게 이제 주제 제목이겠고요. 요거 영어로도 한번 영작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것도 시간 잠깐 멈춰놓고 할 수 있는 만큼 해봐요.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side effect 나오면 좋겠죠. Side effect, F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Effect of effort. 노력을 했는데 이게 오히려 부작용이 된 거니까요. 뭐 하기 위한 노력이었어요? To improve farmland soil.
Soil 요것이 ideal land for every weed to grow. 이런 제목 고르는 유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제목을 실제로 쓰게 하실 수도 있고요. 요거 하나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약문을 만들어 본 친구들은 요약문에 쌤이랑 좀 같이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요약문을 만들었다 하면 요약문은 사실 사람마다 조금씩 문장이 다 다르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길게 잡냐 아니면 짧게 잡냐에 따라서 조금 또 다를 것 같기는 한데요. 제가 만약에 선생님이면 요걸 요약문으로 시험에 낸다고 하면은 not only A but also B를 좀 쓰게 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또 그거는 어떤 문법을 선생님이 선호하시냐에 따라서 이거는 문장이 또 여러 개로 나올 수 있긴 하거든요. 총 긴 요약문을 만든다고 하면은 비료 사용량의 증가와 향상된 관개 능력으로 인해 만들어진 비옥한 토양의 농지는 우리가 원하는 농작물뿐만 아니라 원치 않는 잡초도 자라기에 이상적인 땅이 되어버린 부작용을 낳았다. 따 뭐야? <laughs> 요런 식으로 이제 요약문 문장이 한국말로 나올 것 같고요. 그다음 이제 만약에 요거를 영작을 한다고 하면 이건 문장이 좀 많이 길게 나올 것 같긴 한데요. The fertile soil이 만든 거죠. Created by 뭐에 의해서냐면 increased fertilizer, 이제 향상된 그 비료 사용가 improved 관개, 이 표현이 두 개가 다 들어가 주셔야 돼요. Irrigation and has had an unintended, 의도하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이 부작용을 사실 생길 걸 아예 몰랐으니까 unintended side effect라고 해주면 괜찮을 것 같죠? 이게 it has become 본문에서 나왔던 표현이랑 비슷하죠? Ideal not only, 여기서 한번 써봅시다. Not only for the crops we want, 우리가 원했던 그 작물뿐만 아니라 but also for unwanted, 원하지 않았던 weeds까지 끌어모았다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 길게는 요약문이 이렇게 나올 것 같고요. 짧게도 몇 문장들 가능한 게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선생님이 한번 봐서 관련 글을 블로그나 이런 데에 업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